자, 3번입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보면 오늘 강의를 통해서 영어의 모든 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자, 그래도 기본적인 몇 가지의 원칙들은 나오죠, 그죠? 자, 그게 뭐예요? 문장에는 필수 요소가 대부분 주어가 맨 앞에 나오는구나. 물론 그렇지 않은 케이스들도 앞으로 이제 나오겠습니다만 문장에서 뭘 먼저 찾는 게 중요하다는 느낌이, 자, 직관이 딱 드는 게 있어요. 문장에서 필수 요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를 말뚝으로 딱 박아놓으면 그 앞뒤에 어차피 수식하는 요소들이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갈라낼 수 있는 훈련을 여러분과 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그 과정에서 자, 사실은 여러 가지 컨셉들이 필요해요. 근데 그 컨셉을 어느 정도 아는 학생도 있고 전혀 모르는 학생도 있고 뭐 각양각색이겠죠, 이 강의를 보는 학생들이. 자, 그래서 자, 실제 본 강의에서는 아주 기초적인 내용부터 저희가 다 개념 정리를 하고 지나가는데, 여기서는 지금 이거 문제풀이에 대한 해설 강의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자세하게는 못 가는 것이고, 자, 그것을 여러분들이 감안하고 이 강의를 봐주셔야 해요. 알겠죠? 자, 그러시면 3번 문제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써 있네요. British evolutionary biologist Richard Dawkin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결론은 누구죠? 이 사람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다 수식어구죠. 영국인이고 진화와 관련된 자, 그런 생물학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직책이기 때문에 equal 관계가 되겠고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길어도 한 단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도킨스가 어땠다고? 믿었다고요. 그러면 믿다라고 하는 단어는 뭐뭐를 믿다죠. 그죠? 자, 우리말로 을를 이렇게 되면 이것을 우리가 타동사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타동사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 가해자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떤 행동을 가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주어가 물론 주어가 가해자인데요. 그 주어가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그 행동 자체에도 가해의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 마커를 제가 이렇게 열었잖아요. 그럼 여는 행동을 가하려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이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물론 여는 행동을 가했지만 열다라고 하는, 그죠? 그 행위 다음에는 열림을 당하는 뭔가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것을 우리가 가해 피해 관계라고 하고, 그래서 그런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을 우리는 타동사와 목적어라고 이렇게 정의해 볼 수도 있어요. 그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자, believes가 나왔으면 뭐뭐를 믿는다니까 목적어가 뒤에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굉장히 길지만 여러분들 자신감 있게 이 전체를 묶어서 A라고 보면, 자, 보세요. 앞에 S라고 치고요. S가 믿었어요. A를. 이렇게 단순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어디에 포커스를 맞춘다? A에만 포커스를 맞추시면 되잖아요. 맞죠? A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분명히 절이에요. 이제 주어 동사가 왔으니까 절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그렇죠? 자, 그러면 natural selection이라고 하는 것이, natural selection은 자연이 선택하는 거니까 자연 도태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렇게 되고 그것이 줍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능력을 주는 것이죠. 어떤 능력을 주는 거예요? 바로 느낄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것입니다. 뭘 느끼는 건데요? 자, 또 마찬가지로 feel 다음에는 또 pity라고 하는 단어가 와 있는데, 자, feel이 뭐뭐를 느끼다의 타동사죠? 자, 그래서 뒤에는 뭐가 필요해요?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자, pity라고 하는 것은 연민과 동정을 말하죠. 뭐에 대한? 자, 누구를 위한? someone입니다. 그 someone 다음에는 또 절이 나와 있네요. 계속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요 절은 무슨 절? someone을 수식하는 절입니다. 자, who's suffering? 고통받는 someone. 됐죠? 해설지도 여러분들 가지고 있으실 테니까 해설지 보시면 또 자세히 요 that 이하의 내용들이 다 분석이 또 돼 있어요. 참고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who 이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고통받는 사람을 위한 자, 그 연민을 갖다가 느낄 수 있는 능력이 되겠어요. 길게 묶으시면 결국은 이렇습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ability를 수식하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두 단어 이상은 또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거야. 그래서 어떠어떠한 능력을 우리에게 자, 주었다는 것을 믿는 것이죠. 과학자가 자, 적자생존 자연도태가 우리에게 능력을 줬다라는 걸 믿는데 결론은 어디 포커스? 이제 그 능력이 무슨 능력이냔 말이야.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우리는 부정사라고 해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부정이라고 하는 말은 negative라고 하는 의미가 1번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부정은 negative가 아니에요. negative는 부정적인 거잖아. No! 막 이런 거예요. 자, 두 번째 부정은 indefinite. 정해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부정사의 부정이 정해지지 않았다예요. 그래서 동사를 변형시켜서 정해지지 않은 장치를 만들어낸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번에는 동사를 변형시켜서 형용사로 만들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용법? 형용사 용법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런 용어들을 지금 짧은 시간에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지만, 자, 여러분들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시간도 좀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생소한 개념을 탁 착 듣고 그냥 쫙 알아들으면 너무 좋겠습니다만 약간 연습하고 반복할 수 있는 그런 또 시간이 또 필요할 거예요. 지금 이 강좌 요 그 강의를 가지고 완벽하게 이해가 다 안 되시면 아, 그런 것들을 좀 연습할 필요가 있겠구나 라고 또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답답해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또 이제 타동사와 목적어로 연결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하에는 자, pity가 무엇에 대한, 누구를 위한 pity인지, 또 someone은 자, 또 어떤 사람인지 형용사로 자, 뒤에서 앞으로 둘 다 다 설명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자, 납득이 되셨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자, 3번은 요 정도로 설명 마무리 짓고요. 자, 구조 한번 보도록 하죠. 아주 간단해요. 이거는 지금. 구조가 주어, 동사, 목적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여기서 또 뭘 깨달았어요? 어떤 하나의 단위는 한 단어로 구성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덩어리로 구성될 수 있죠. 그렇죠? 자, 그 덩어리 안에 주어 동사가 포함되어 있으면 뭐라고 불러요? 절이라고 부르죠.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이거 뭐라고 불러야 돼? 목적어 절이라고 부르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서 자, 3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